감사합니다. 글라스존입니다. 오늘은 스타리아 차량의 이중접합 어, 유리를 지금 교체를 완료했습니다. 그냥 원래 유리가 파손돼서 교환하신 건 아니시고요. 소음 때문에 교환을 하신 건데요. 어, 이렇게 저기 접합 유리는 그냥 와스러지는 유리거든요. 그래서 차음 기능은 없기 때문에 이보다 더 업그레이드 된 건 이제 좋은 차량 같은 솔라 기능까지 다 추가가 돼 있어서 요거는 밟으면 그냥 터지는 유리고요. 이거는 만약에 크랙이 발생을 하면은 유리가 금이 가는 타입입니다. 그렇게 하셔서 이렇게 교체를 완료했고요. 여기 보시면은 스타리아 차음 접합 이렇게 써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차음 표시되어 있고요. 밖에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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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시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스타리아 차량의 어, 도어 유리 일 열 어, 차음 접합 유리로 교환한 영상 보내드리고요. 아, 운전을 하실 때 조금 소음 등에 민감하신 분들은요, 이렇게 강화 유리로 이중 접합 유리로 교환할 수 있다는 거 참고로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스타리아 차량의 어, 도어 유리 교체한 영상 보내드리고요. 아, 스타리아 앞유리 교체 등에 더 궁금한 사항이나 도어 유리 관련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공, 공식 유튜브 채널이나 아니면 블로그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클래스맨입니다.